2023년도에는 2월 달이 아마 윤달일걸요. 가장 이장을 해서 안 좋은 달이 2월이야. 옛말에도 2월 영동달에는 산소를 움직이거나 뭘 하거나 건들거나 뭘 하지 말라 그랬어요. 산소를 댈 수 있으면 이장하거나 건들지 말아라. 그때 하면은 집안이 조금 시끄럽다. 분란이 일어나는 정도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2023년 이제 시작하는데 포인트, 2023년의 포인트.
2023년도에는 2월 달이 아마 윤달일걸요.
예, 맞아요, 맞아요.
그쵸?
네.
2월 달이 윤달이에요. 근데 우리가 2월 달 윤달 되면은 2월 달을 떠나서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예요?
음. 이장하죠.
그렇죠. 산소이장. 그래서 2월 달에는 가장 많이 산소를 이장하거나 화장하거나 파묘해서 태우거나 뭐 이런 거를 많이 한단 말이죠.
음, 음,
근데 이제 그동안에는 이제 뭐 윤달이 4월 달에도 있고 6월 달에도 있고 뭐 8월 달에도 있고 막 있었다. 막 10월 달에도 있고 막 있었어.
음.
근데 가장 이장을 해서 안 좋은 달이 2월이야. 윤 2월이 끼었을 때는 될 수 있으면은 이장을 하지 말아라.
아, 윤달은 하늘도 눈을 감아준다고.
2월 영동달에는 옛말에도 2월 영동달에는 산소를 움직이거나 뭘 하거나 건들거나 뭘 하지 말라 그랬어요. 그래서 저는 윤달 2월 달에는 산소를 댈 수 있으면 이장하거나 건들지 말아라. 정이 꼭 해야 되는 경우에는 비방을 반드시 치고 하세요. 왜냐면 2월 영동달에는 조금 우리가 말하면 영동할머니 달이라 그래요.
어,
그래서 뭐 며느리가 올 때는 어떻고 딸이 올 때는 어떻고 막 이런 말이 그런 속설이 있잖아. 그래서 저는 2월 영동달에는 될 수 있으면은 이장화장을 하지 말라 그러고요. 그때 하면은 집안이 조금 시끄럽다.
시끄럽다. 시끄럽다가 어느 정도예요, 선생님? 기준이? 그러니까 뭐 어떤 일이?
시끄럽다는 거는 분란이 일어나는 정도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.
음,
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. 그렇지만은 사람이 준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2월 영동달에는 될 수 있으면은 이장이나 화장을 하지 말고 꼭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우리 같은 무속인 선생님을 찾아뵙든지 뭐 스님을 하든지 원하시는 데 가셔갖고 상담을 잘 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
음, 음.
꼭 부탁드리고 싶어요, 그거는.
다른 건 괜찮아요, 선생님?
다른 건 큰 저기가 없는데,
뭐 이사나 뭐 아니면은 뭐 인테리어 뭐 화장실.
뭐 그런 거는 큰 뭐 그런 거는 없어요. 근데 뭐 그런 거 고칠 때도 약간의 왕자 같은 거 붙이고 하면 되니까 그건 큰 아닌데, 산소만큼은 2월 영동달에는 건들면 집안이 조금 뒤집어지는 경우가 생겨요.
음, 윤사월 뭐 윤삼월 뭐 이럴 땐 괜찮은데
그때는 조금 나아요. 훨씬 괜찮아.
근데 윤 2월은 절대 하지 마라.
윤 2월에는 비껴가라.
비방법은 사람마다 다른 거죠?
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스님이나 보살님한테 의논공론을 해서 꼭 해야 되면은 그걸 잘 비방을 치고 하셔라. 절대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만 하지 말아라.
그 영동달이기 때문에.
나는 윤 2월 달에는 될 수 있으면 산소, 묘를 건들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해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